Bookwang 성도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이천십육 년 팔월 마지막 주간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 처음 나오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교회 등록을 위한 새가족 등록카드를 작성해 주시고 예배가 끝난 후에 이백이 호 새가족 환영실에서 교회 생활에 대한 자세한 안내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일 년의 한 주간을 땅끝에서 보내는 여름 단기 선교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모두 끝났습니다. 열다섯 개 팀 삼백육십여 명의 성도들이 국내와 해외의 땅끝을 밟으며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기도로 함께 동역해 주신 보내는 선교사님들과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이천십육 년 단기 선교 사역을 마무리하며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나누는 단기 선교 보고대회로 드립니다. 각 선교팀의 가는 선교사님들과 보내는 선교사님, 그리고 모든 성도님들께서는 빠짐없이 참석해 주셔서 열방 가운데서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며 하나님의 역사를 발견하고 체험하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각 팀의 가는 선교사님들께서는 한 시 오십오 분까지 은혜홀 사, 오, 육 열에 세워진 팀별 팻말이 위치한 자리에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세대들의 이 학기 개강을 맞아 믿음과 신앙으로 무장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다르게 살아가기로 결정하고 결단하는 은혜의 시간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오늘 저녁 여섯 시 삼십 분부터 이 학기를 시작하며 예배 가운데 은혜를 간구하는 연합찬양 집회가 진행됩니다. 중고등부 대학 청년부 다음 세대들과 학부모님들, 그리고 마음껏 예배하기를 원하시는 모든 성도님들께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금요기도회는 다음 세대들을 위해 축복하며 기도하는 개강맞이 금요기도회로 드립니다. 이 학기를 은혜 가운데서 살아갈 것을 결단하는 귀한 자리에 성도님들께서도 함께 참석해 주셔서 마음껏 축복하며 기도해 주시고 다음 세대들과 부서 교사 및 학부모님들께서는 이번 주 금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까지 비전홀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학기에도 양육을 통해 하나님을 향한 경건한 지식이 자라가며 그리스도를 닮은 삶의 모습으로 변화되는 은혜의 시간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주보 안에 있는 양육학교 과목을 자세히 살펴주시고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십육 년 가을학기 양육은 구월 이십일부터 개강합니다.
여름 기간 동안 방학을 통해 재충전의 시간을 가졌던 청춘대학과 사랑의 밥상이 이번 주간부터 다시 시작됩니다. 백한 번째로 진행되는 이 학기를 통해 더 많은 어르신들을 섬기고 복음의 확장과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를 바랍니다. 청춘대학과 사랑의 밥상을 섬기시는 성도님들께서는 이번 주 목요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까지 비전홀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부광 단신입니다. 다음 주일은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가 한국교회와 민족과 열방을 복음으로 섬길 수 있도록 기도하고 총회가 진행하는 사역들에 동참하는 총회 주일로 지킵니다. 다음 주일 헌금은 주보에 들어가 있는 세례교인 헌금 봉투를 사용하셔서 헌금하시면 됩니다. 사십사 기 정착 확신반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교회로의 안정된 정착을 돕는 과정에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월, 시월 매일 성경이 출간되었습니다. 이번 호에는 고린도후서와 레위기를 중심으로 말씀을 묵상합니다. 일 층 서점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나머지 광고들은 주보를 자세히 확인해 주시고 이번 한 주간도 매일 성경 말씀 묵상으로 승리하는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